안녕하십니까, 김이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저희 바닷가 view가 보이는 포항 2층형 컨테이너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모듈러 주택의 원조죠. 경량 철골 구조에서 모든 공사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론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평수로는 18평, 2층 7평에 대한 토탈 총 25평으로 건축 시공을 해드렸고요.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2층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12평으로 실사용 면적 37평으로 2층형 단독주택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저희 건축주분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1층 같은 경우에는 다크 그레이 톤으로, 2층 같은 경우에는 저희 따뜻한 백색으로, 창문 틀도 이러한 투톤으로 시공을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큰 대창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데크 시공으로 하부 내림 시공까지 해드렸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2대층으로 한쪽은 전망창으로 해서 크게, 한쪽은 출입구로 해서 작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외부 조명에서는 저희 원통형으로 해서 하부 직부 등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앞 1m에 대한 포치 형성으로 비가 왔을 때 이 공간 또한 효과가 좋습니다. 포치 경우에는 저희 위쪽을 보시면은 외부형 편백 루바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조명에서도 저희 8인치 원형 직부등으로 스위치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거나 이랬을 때 한 번씩 켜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저희가 이런 스위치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부 보시면은 이런 밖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콘센트도 당연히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컨테이너 하우스의 단점인 이제 설비 배관에 대한 노출스러운 부분을 저희 이제 특허인 저희 EPS 보드로 마감 처리를 하기 때문에 뭐 겨울철 동파에 대한 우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옆쪽 경우 징크 패널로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보편적으로 준공을 받고 창고 부분을 별도로 시공을 하시는데, 이번 건축 시공에서는 한 공정을 같이 시공함으로 마감 처리 이런 부분이 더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기름 보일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주택 시공에서는 단열 방화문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관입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300에 300 미끌림 방지 테라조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도기 느낌의 반고시 타일로 이제 중문과 일체감이 있게끔 망임으로 포인트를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신발장, 수납장이 있습니다. 한쪽은 양개도어로, 한쪽은 원도어로 현장 실측 후 시공을 하였습니다. 중문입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번 시공되는 세짝 반고시 망임유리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1층 구조에서는 안방, 주방 겸 거실, 화장실, 다용도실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 에보라 무광 디자인 월 시공으로 마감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바닥 경우에는 저희 방통 시공으로 습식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마감에서는 강마루로 진한 나무 느낌이 나는 강마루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주문 제작으로 시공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하이브리드 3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모든 이런 수납장이나 붙박이장이나 신발장이나 제작을 하기 때문에 건축주의 원하는 디자인이나 사이즈에 맞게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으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이불장, 한쪽은 옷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는 저희 히트 조명으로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히트 슬립 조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로즈 골드로 포인트를 상하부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실내 도어입니다. 방문이죠. 저희 민자 방문보다는 이런 약간에 대한 굴곡이 있는 디자인 도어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가스켓 하나로 소음이 차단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1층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도기 느낌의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당연히 바닥에서는 그냥 미끄럼 방지 세라믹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계단 위쪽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이 공간을 좀 더 활용하고자 이런 한층 더 좀 올림 시공으로 해서 추후에 생필품, 휴지라든지 놔둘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벽에서는 저희가 이제 우드 느낌의 포인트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 천장에서는 저희가 주로 시공되는 편백 나무로 시공을 보시면 됩니다. 코너 선반, 그리고 일자 선반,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이제 세면대, 변기, 거울, 수납 공간까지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 공간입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500에 1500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벽체 같은 경우는 이제 리빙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구조에서는 내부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 벽체 같은 경우에는 요즘 핫한 자작나무 합판으로 무광 바니쉬 칠을 해드렸고요. 내부 계단 포인트를 주기 위해 하나하나 재단으로 해서 폭은 좁게 길이는 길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계단 바닥 합판 같은 경우에는 저희 멀바우 합판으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런 앞쪽에서 전망도 볼 수 있게 이렇게 긴 고정창이죠. 활용도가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계획을 잡고 계시는 건축주 분들께 꼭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포인트 있는 계단 조명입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는 아치 3등으로 해서 주황색 LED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벽체가 서기 때문에 최대한 이 벽을 끝까지 올려서 시공하는 것보다 좀 이런 한 3분의 2 정도에 대한 시공으로 해서 이런 선반을 또 시공해 드렸습니다. 뭐든 좀 시공을 하는데 수납장 이런 부분이 좀 많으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3500에 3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충분히 침대, TV 다이를 놔둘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 전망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닷가 앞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해 드리는 부분에서 이중창이 가장 좋습니다. 흔들림이나 바닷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흔들림이나 단열 효과에서는 꼭 이중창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에 2층에서 바닷가 view를 한번 보시죠. 2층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변기 하나 정도와 좀 약간 손 씻을 수 있는 공간 정도에 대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벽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층과 동일하게 이제 도기 느낌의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2층 화장실 천장 또한 편백 루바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는 6인치 이제 매립형 조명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옆쪽을 보시면은 이런 작은 이제 수건 장까지. 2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우선 1층 건물 색과 2층 건물 색이 다르다는 점. 2층 같은 경우에는 이 벽면 색상이 따뜻한 백색으로 해서 좀 더 밝은 계열로 건축주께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테두리 또한 이제 투톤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한층 더 포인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통형 하부, 직부 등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저희 컨테이너하우스에 대한 부분에서는 위쪽을 보시면은 이제 징크 패널로 되어 있습니다. 단열 또한 이제 기본 컨테이너에 대한 지붕체와 2층에도 한층 더 이제 징크 패널에 대한 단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중 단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라스 공간에서는 저희 평수로는 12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실 건축 면적에는 포함이 안 되지만 이 12평에 대한 공간 활용도가 정말 넓습니다. 여름철 바베큐, 파티 이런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공간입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합성목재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난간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철제 난간대로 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리에 대한 난간대도 시공이 가능하지만 바닷가 앞쪽이라서 바람에 대한 영향이 크기 때문에 튼튼한 철제 난간대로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 영상에서 보이시는 문주등입니다. 문주등 또한 야간에 불을 켰을 때 은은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축비용 1억 2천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건축에 대한 면적으로 25평, 테라스 부분 12평, 토탈 37평으로 실사용에 대한 건축 면적입니다. 이 면적을 따졌을 때 금액 대비 가성비 좋은 건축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동이라는 건축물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 제작으로 해서 건축주분의 니즈에 맞는 퀄리티에 좋은 컨테이너하우스를 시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